이 두 선수의 컨디션에 따라서 오늘의 경기가 진짜 파국으로 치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C9이 유리해질 수도 있고 젠지가 유리해질 수도 있고, 그걸 진짜 어느 부분, 뭐 한타, 중후반에 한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 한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두 선수가 이 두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갱티브 구독자 여러분. 네, 오늘은 젠지와 C9의 8강 마지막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기대되는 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퍽즈와 박주의 퍼포먼스와 BDD 선수가 또 해줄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8강 경기 중에서 EDG 다음으로 박빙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그런 경기인데요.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opline부터 보고 들어가시죠. 첫 번째, 자, 라스칼 선수와 퍼지 선수의 데이터입니다. KDA 라스칼 선수 2.8, 퍼지 선수가 3.4로 조금 더 높은 편이고요. 분당 데미지 비슷비슷하고요. 분당 CS 비슷합니다. 라스칼 선수가 좀 더 잘 챙겨 먹긴 했는데 팀 내 데미지 비중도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고 15분 골드 격차는 아무래도 젠지 자체가 체급이 있는 팀이다 보니까 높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개인적으로 퍼지 선수는 CS랑 골드 격차가 좀 낮은 이유가 뭐냐면 이 선수가 좀 하는 챔피언들이 다 그런 챔피언들이에요. 좀 팀원을 위해서 좀 도와주는 챔피언들, 한타가 좋은 챔피언들이나. 자, 두 선수의 챔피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라스칼 선수와 퍼지 선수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퍼지 선수는 굉장히 다채롭고 챔피언을 많이 사용한 반면에 라스칼 선수는 일명 이제 젠지 클래식이라고 하죠. 잘하고 자신 있는 챔피언 위주로 뽑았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케넨 한 게임 정도는 살짝 아쉬웠던 그런 생각이 나고요. 하지만 퍼지 선수는 이 play-in 때부터 시작해서 말파이트도 기억이 나고요. 진짜 아주 다양한 챔피언들을 사용해서 라스칼 선수가 어떠한 픽을 할지 뻔하니까 대처를 굉장히 잘해오지 않을까. 그래서 topline에선 퍼지 선수가 라인전에서는 조금 밀려도 게임 전체적인 영향력을 봤을 때 임팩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정글입니다. 젠지의 BDD 선수와 함께 상체를 책임지고 있는 클리드 선수 3.1 KDA. 블레이버 선수가 근데 C9에서 거의 정글 캐리 롤을 맡아주고 있어요. 데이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5등, 4등, CS 1등, 데미지 3등, 골드 격차 2등으로 C9에서는 굉장히 보기 힘든 그런 데이터를 뽑아내고 있고 그만큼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봅니다. 그에 반면에 이제 클리드 선수는 좀 캐니언 선수랑 비슷하게 지금 메타에 맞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정글이. 지금 정글은 블레이버 선수처럼 성장하고 캐리하는 그런 메타가 아니고 좀 CC 넣어주고 이니시 넣어주고 팀원을 위해서 좀 어느 정도 희생하는 그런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데이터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클리드 선수가 지금 메타에 잘 맞는 건 사실이지만 블레이버 선수도 충분히 성장했을 때 캐리를 뽑아내줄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요 픽 같은 것도 보시면 블레이버 선수는 키아나, 뭐 릴리아도 썼고요. 그레이브즈도 썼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데미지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챔피언들이죠. 개인적으로는 저는 블레이버 선수가 좀 견제되는 게 하나 있다면 릴리아와 키아나인데 키아나가 조금 더 견제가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키아나가 한타 폭발력도 굉장하고 젠지가 좀 애매하게 좀 머뭇거릴 때 블레이버 선수가 화끈하게 걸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선수한테서. 자, 그 다음으로 미드입니다.
오늘 가장 핫한 매치업이 아닌가. 제일 중요한 matchup. BDD 선수와 우리 팍주, 아니 퍽즈 선수. 네. 일단 BDD 선수가 역시나 젠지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팀 내 데미지 비중이 미드에서 2등입니다. 진짜 굉장히 높고 골드 격차도 5등, 분당 데미지도 3등으로 진짜 미드라인의 품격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 퍽즈 선수도 근데 그렇게 막 꿀리진 않아요. CS도 9.0에 2등으로 잘 먹고 있고 KDA도 준수한 편입니다. 전 되게 많이 죽은 줄 알았는데 KDA가 되게 준수해요. 좀 놀랐습니다. 골드 격차도 3등으로 BDD 선수보다 높습니다. 자, 챔피언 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BDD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이, 뭐 아지르 같은 경우를 역시나 서머 때부터 뭐 작년 스프링, 아니 재작년 스프링, 아무튼 지금 몇 년째 고수해오는 그런 클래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지만 그런 챔피언을 꾸준히 함에 있어서 계속 숙련도가 오르니까 지금의 BDD 선수가 있지 않을까. 진짜 저 챔피언들만큼은 세계 정상급으로 다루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퍽즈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채롭죠. 지금 메타에 잘 맞는 트페도 잘 기용을 하고 있고, 라이즈도 옛날부터 좋아했기 때문에 한번 썼고요. 뭐 이렐리아도 갑자기 꺼내면서 이기기도 하고 좀 굉장히 그냥 살짝 살짝 즐게하는 마인드도 좀 보였어요. 하지만 역시 유럽의 맹주답게 즐게임을 했을 때 진정한 가치가 나오는 선수가 아닌가. 저는 이 매치업을 봤을 때 BDD 선수가 트페만 밴을 하고 들어간다면 충분히 우위를 점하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원딜입니다. 젠지의 핵심 딜러 중 한 명인 룰러. 네, 롤드컵 우승에 빛나는 그런 클래스를 가지고 있죠. 역시나 골드 격차, 뭐 KDA 준수하고요. CS, 뭐 데미지 다 준수합니다. 근데 이제 즈벤 선수는 상대적으로 지금 메타에서 좀 아쉬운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 지금 메타가 아무리 그래도 데미지나 뭐 이런 거를 뭐 KDA나 이런 거를 신경 쓰기 힘든 메타라고 하지만 원딜이 그래도 구마유시 선수가 보여줬던 그 데이터에 비하면 굉장히 아쉬운 수치긴 합니다. 역시나 bottom은 젠지가 여기서부터 봐도 충분히 우세하게 먹고 들어갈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딱 양팀 원딜러 픽입니다. 룰러 선수 역시 젠지 클래식. 진짜 살아있으면 티어 리스트대로 갑니다. 미포 살아있으면 미포하고, 미포 없으면 아펠하고, 칼리스타도 굉장히 잘 다루는 선수이기 때문에. 근데 즈벤 선수도 미포를 4판이나 쓰면서 양팀의 most 1이 겹치는 재밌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지금 그룹 스테이지를 좀 진행함에 있어서 아펠리오스의 티어가 굉장히 올라왔는데 루시안이 살면은 과연 어떤 팀이 할까? 굳이 따진다면 저는 젠지가 할 것 같고, 즈벤 선수는 미스포춘이 살아있으면 웬만하면 미스포춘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스포춘이 잘려있는 밴 픽에서는 룰러 선수가 활약을 할 확률이 높다. 왜냐면 아펠리오스도 잘 다루고 여러 원딜러를 저는 즈벤 선수에 비해서 훨씬 잘 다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룰러 선수가 미포 없는 그런 밴 픽에서 충분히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서폿입니다. 서폿 라이프 선수와 불칸 선수. 양팀의 데이터가 살짝 아쉬워요. 근데 불칸 선수가 보시면 킬 관여율이 전체 4등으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킬 관여율 75.6%라는 건 뭐냐면 불칸 선수가 상체 쪽에 개입을 많이 해준다는 겁니다. 상체 쪽에 개입을 많이 해준다는 건 뭐냐? 즈벤 선수가 라인에 혼자 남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젠지는 불칸 선수가 지속적으로 top 쪽으로 로밍 오는 거를 견제를 해줘야 되고, 그런 견제를 함에 있어서 만약에 불칸 선수가 없어진 걸 캐치를 못했다면은 서포터가 먼저 합류하면서 뭐 전령 한타라던가 top 쪽 뭐 다이브 아니면 백업 싸움 이런 데서 좀 변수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라이프 선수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데이터가 좀 아쉬운 편이고요. 킬 관여율이 낮은데 시야 점수랑 와드 개수가 다 낮다는 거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데이터긴 합니다. 근데 확실히 라이프 선수랑 룰러 선수랑 불칸 선수랑 이 즈벤 선수랑 데이터를 봤을 때 젠지는 시야 점수랑 킬 관여율이 낮다는 거는 뭐냐면 라인전을 그만큼 오래 한다는 겁니다. 룰러 선수가 그만큼 라인전을 좋아한다는 거겠죠. 룰러 라이프는 라인전을 뚫어내려고 할 거고, 불칸이랑 즈벤 선수는 최대한 이제 라인전보다는 푸시랑 미드랑 top쪽 백업 위주로 봐주는 그런 플레이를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팀별 데이터 보시겠습니다. 분당 골드 1803으로 6위, 하지만 C9이 1812로 4위로 조금 더 높습니다. 그 다음으로 15분 골드 격차를 보시면 젠지가 871로 3위, C9이 576로 4위. 그렇게 크게 차이나는 그런 데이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차이나는 게 바로 아래 두 개, 포블 확률과 이 게임 시간입니다. 포블 확률이 75%로 굉장히 높죠. 담원이 100%인데 그래도 75% 전체 4위라는 거는 젠지가 그만큼 라인전을 세게 가고 그로 인해서 전령까지 챙겨가면서 운영을 C9보다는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C9은 조금 더 이제 교전 지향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게 15분 골드 격차는 작지만 분당 골드는 더 높아요. 저 소리는 뭐냐면 15분 이후에 교전을 통한 이득을 많이 봤다는 겁니다. 근데 게임 시간이 젠지가 훨씬 길죠. 37분 55초로 전체 꼴등인데 게임 시간이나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 C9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젠지가 C9이랑 승부가 갈리는 지점이 저는 개인적으로 15분 이후에 용 한타랑 바론 한타에서 승부가 갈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젠지는 스노우볼을 그렇게 빨리 굴리지 못하고 C9은 중후반에 한타를 잘하기 때문에 초중반에 바론 젠지의 이득을 C9이 한타로 좀 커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팀 데이터 마무리하고요. 다음으로 핵심 선수 보겠습니다. 우리 박주 선수와 루카 페르코비치 선수, 이 두 선수의 컨디션에 따라서 오늘의 경기가 진짜 파국으로 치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C9이 유리해질 수도 있고 젠지가 유리해질 수도 있고, 그걸 진짜 어느 부분, 뭐 한타, 중후반에 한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 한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두 선수가 이 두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박주 선수와 루카 페르코비치. 루카 페르코비치 선수의 컨디션이 좋다면 아마 C9 쪽이 우세를 할 거고, 박주 선수의 컨디션이 좋다면 아마 젠지가 우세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장난이었고요. 사실은 BDD 선수와 루카 페르코비치입니다. <laughs> BDD 선수가 지금 젠지 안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퍼포먼스 자체는 젠지를 충분히 상위팀으로 끌어올릴만 하고 충분히 결승까지 갈 만한 개인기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BDD 선수가 루카 페르코비치를 이기고 충분히 승리를 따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근데 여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픽 밴이라고 생각을 해요. 젠지 선수들의 전부 특징이 챔피언 폭이 굉장히 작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런 부분을 C9이 좀 잘 파고들면은 BDD 선수의 힘도 좀 자연스럽게 빠질 거고 루카 페르코비치 선수가 활약을 할 수 있는 판이 잘 깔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pick ban 분석 들어가면서 오늘 경기 예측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젠지의 pick ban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젠지의 pick ban인데요. 최근 3경기 pick ban인데 젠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확실해요, 이 팀의 팀 컬러가. 자, 미스포춘 먹었고요. 미스포춘 먹었고요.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점은 뭐냐면 전부 다 아펠리오스가 ban을 당했다는 점. 지금 젠지 상대로는 전부 다 아펠리오스를 ban을 하는 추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C9도 이런 식으로 ban을 하고 미스포춘이 살아있는 ban pick을 원하지 않을까. 왜냐면 즈벤 선수는 미스포춘이 살아있는 ban pick에서 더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룰러 선수가 자신있게 아, 나 미포 상대로 이즈리얼 잘해 이런 식으로 끌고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미스포춘을 없앤 pick ban에서라면은 젠지가 C9 bottom을 완전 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딱 여기까지만 봤을 때도 아마 C9이 아펠리오스를 ban하면 젠지가 미스포춘을 ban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네요. 원딜 쪽에선. 서포터 보시면 뭐 레오나 선pick도 과감히 하고요. 그리고 유미 1pick 하면서 지금 유미를 사랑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마지막 이 매드라이온즈 경기에서도 또 유미를 선pick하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만큼 젠지 안에서 유미 tier는 높고 아펠리오스와 유미를 C9이 red 쪽에서 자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mid 한번 볼게요. 젠지의 mid, 탈리아 요네 같은 이런 깜짝 카드도 쓰면서 역시나 BDD 선수 조이 좋아하고요. 신드라 상대로 조이도 한번 했고요. 뭐 아지르도 할 수 있고요. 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트페를 굉장히 견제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BDD 선수는 트페가 없는 게임에서 훨씬 더 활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쪽으로 끌어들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르블랑, 라이즈 이런 식으로 BDD 선수 위주로 ban을 해주는 걸 볼 수 있고, 매드라이온즈 상대로도 하는 걸 보시면 이렇게 mid 3ban 나왔을 때 BDD 선수가 신드라를 선pick하면서 자신 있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퍽즈 선수를 상대할 때도 저는 비슷한 ban pick 구도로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C9에서는 이제 뭘 견제를 해야 되냐? 팀리퀴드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보시면 팀리퀴드 상대로 리신 한 판 풀어줬고, 그래서 팀리퀴드가 red에서 ban했고, 리신을 한 판 풀어줬다가 졌어요. 리신에 대해서 그렇게 고평가를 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유미도 살아있는데 리신을 먹었고요. 만약 리신을 더 좋아하는 팀이었다면 리신을 먹는 판단을 했겠죠. 하지만 유미를 더 고평가를 하는 걸로 봐서 리신에 대해서 그렇게 tier가 높은 것 같진 않습니다. 굳이 따지면 C9이 리신 정도는 풀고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되면은 젠지가 보시다시피 이렐리아를 견제하는 팀이에요. 이렐리아를. 그래서 이렐리아를 퍽즈 선수랑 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ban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구도가 잘 잡힙니다. 지금 생각보다. 서포 같은 경우에도 보면 그냥 무조건 이니시 위주의 서포 아니면 유미를 하는 동향을 보여주고요. 다음 C9 pick ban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C9이 최근에 B조에서 담원을 제외한 전 팀을 다 이기면서 8강에 진출을 했는데, 그런 배경에는 저는 일단 루카 페르코비치 선수의 핵심적인 역할도 있지만 팀적인 화합이 잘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pick ban을 보시면, 자, 마지막으로 최근 로그 경기 보시면 역시나 즈벤 선수가 아펠리오스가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스포춘을 선pick을 했다. 이걸 보면은 만약에 아펠리오스 ban이 나오지 않는다면 C9 입장에서는 미스포춘과 아펠리오스를 나눠 먹자는 식으로 운영을 할 확률이 높겠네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펠리오스를 밴하고 미스포춘을 저런 식으로 먹지 않을까. 리신보다 미포 tier를 높게 놨다는 거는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리고 트페가 빠져있는 상태에서 라이즈 상대로 르블랑을 퍽즈 선수가 보여줬고요. 굉장히 날아다녔죠. 그리고 두 번째 담원 경기도 보시면 C9이 트페를 픽했다가 담원한테 미스포춘 리신을 뺏기면서 그야말로 참패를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첫 번째 경기 C9과 펌플 경기에서는 C9이 퍽즈 선수가 트페도 잘 기용을 하면서 지금 메타에 완벽히 적응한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top은 이제 제이스 같은 걸 뽑아주면서 강력하게 갔고요. 그레이브즈 상대로 제이스도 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인상적인 게임이었습니다. 혹시나 서포터는 역시 라칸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레오나라던가 서포터의 이니시가 굉장히 좋습니다. 불칸 선수는 좀 C9에서 무조건 이니시형 서포터만 한다는 거, 이 점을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양 팀들의 그런 pick ban 성향을 잘 알아봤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pick ban 예측을 한번 해보고 들어갈게요. 모의 pick ban 들어가기 전에 핵심 pick, 저는 요거 두 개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8강에서 아펠리오스 지금 현재까지 6전 전승을 달리고 있고 트페가 8게임 전부 다 ban이 나오면서 8강에서 보기 힘든 챔피언이 되었어요. 그만큼 풀렸을 때 진짜 답도 없지 않나, 이런 평가가 지금 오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살짝 ban을 이렇게 예측을 해봤는데요. 젠지는 역시나 즈벤 선수의 미스포춘을 견제하면서 트페, 그리고 안전하게 이렐리아까지 잘라주면서 top mid에서 확실하게 좋은 pick들을 가져가려고 할 겁니다. C9 같은 경우에는 유미를 자르고 룰러 선수의 아펠리오스를 견제하면서 들어갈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 남는 게 뭐가 있냐면 이제 뭐 리신 뭐 이런 pick들이 남는데, 저는 이런 pick들이 C9의 마지막 ban 자리에 들어가지 않을까. 왜냐면 mid 막 아지르 뭐 조이 이런 거 자르기에는 신드라 자를 게 너무 많아. 굳이 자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굳이 따지면 만약에 여기서 젠지가 마지막 ban은 라이즈를 넣는다면 이 C9이 마지막 ban에 뭐 아지르 정도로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렐리아의 tier를 올리려면 아지르가 어느 정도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리신의 tier가 뽀삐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려가서 만약 양팀의 리신을 어느 정도 준비를 해왔냐, 이것도 좀 핵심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르블랑을 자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이렐리아나 이런 것보다 르블랑. 왜냐면 PDD 선수한테 힘을 실어주려고 할 거고, 아지르나 조이나 신드라 전부 다 이 르블랑한테 어느 정도 그 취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퍽즈 선수가 잘 활약했던 르블랑을 잘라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라인은 진짜로 살아있기 때문에 딱히 막 그렇게 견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리신이 마지막 ban으로 잘리면 그레이브즈를 이런 식으로 먹으면서 pick ban을 스타트할 확률이 높고요. 그렇게 되면은 제이스, 그러면 라이즈, 그러면 신드라가 나오겠죠. BDD 선수의 신드라가 나와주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건 이제 정글러 정도인데 제이스랑 라이즈 이런 식으로 찍히면 클리드 선수의 자르반 tier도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자르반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르반이 ban 나온다면 요 자리가 리신, 상대방의 리신을 이런 식으로 먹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르반 아마 먹어줄 것 같고요. 자르반 상대로 그나마 괜찮은 정글인 신짜오라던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블레이버 선수의 그 챔피언 폭에서 진짜 신짜오 아니면 키아나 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라이즈와 제이스한테 힘을 실어줘야 되는 ban pick이다 보니까 신짜오를 pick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내려갈 때 레오나와 라칸을 잘라주면서 supporting, 이니시를 견제를 해줄 것 같고요. 상대팀 이니시가 필요한 조합이다 보니까 C9 같은 경우에는 룰러 선수의 이즈리얼 같은 견제가 좋은 픽들을 견제를 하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먹을 생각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룰러 선수의 칼리스타를 밴을 먼저 하고 젠지가 서포터 밴을 하는지 확인한 후에 레오나가 잘리면 아마 막ban까지 원딜 밴이 나오지 않을까. 근데 진짜 여기서 뭐 밴하지? 아, 근데 루시안도 있네. 제가 루시안을 좀 배제하고 했네요, 생각해보니까. 근데 C9 같은 경우에는 루시안을 그렇게 고평가하는 것 같진 않아서 C9은 아마 루시안 안 할 확률이 좀 높거든요. 젠지의 픽 밴 보시면 상대팀들이 전부 다 루시안을 자르거든요. 제 생각에는 젠지가 루시안 안 할 것 같아요, 왠지. 양팀 다 안 할 확률이 좀 있어. C9 입장에서는 미포랑 아펠이 잘리면 루시안 선pick을 좀 견제해야 할만하거든? 그럼 이게 루시안 밴이 나오려나? 루시안 밴 안 나올 것 같아. 그냥 리신 무난하게 밴할 것 같아. 이렇게 되면 이제 내려갈 때 루시안을 자르겠네요. 젠지 쪽에서 뺏기기 싫어서 남은 원딜이 없으니까. 그러면 일단 먼저 칼리스타를 자르고 C9 쪽에서 그러면 젠지가 루시안 자르고 C9이 이제 이즈리얼 이런 거 살아있거든. 근데 레오나도 살아있기 때문에 먼저 먹고 싶어 할 거란 말이야. 그럼 라이프 선수의 뭐 세트라든지 그런 픽도 견제를 할 수 있고, 이제 라칸을 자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라칸 자르면 좀 애매해지니까 룰루 자르겠다. 그냥 룰루 자르고 젠지가 이제 라칸 자를 것 같아요. 그러면 C9이 레오나를 먼저 가져가고 그냥 무난하게 브라움 같은 픽을 하지 않을까요? 뭐 이즈리얼 브라움 같은 픽. 그럼 C9은 카이사. 만약에 이즈리얼을 가져가면 카이사 레오나 이런 식으로 이즈 브라움. bottom은 카이사 레오나 이즈 브라움 이거 나눠먹기 이런 식으로 구도가 흘러갈 확률이 굉장히 높네요. 아무튼 이번 밴 픽의 핵심은 여러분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C9은 유미랑 아펠리오스를 견제해 줄 거라는 점과 젠지는 미스포춘과 트페 그리고 르블랑까지 잘라주면서 미드의 티어를 좀 올려주지 않을까, 확실히 그런 생각이 듭니다. C9은 이 막ban이 핵심 될 것 같아요. C9의 막ban에 따라서 게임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 양상이. 오늘 분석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C9이 3대2로 진출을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죠.